자, 이제 완전히 겨울이 아니라 가을인데 오늘은 진짜 화창한 날씨네요. 구름 한 점도 없어. 그래서 오늘은 좀 늦잠 잤네요. 넷플릭스 드라마 보다가 새벽까지 이렇게 제가 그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늦잠 자서 아침 간단하게 이렇게 토스트, 아보카도 토스트, 커피 이렇게 한 다음에는 좀 정리 좀 하고 산보 갈 것 같아요. 두키랑. 두키가 무척 심심한 것 같아. 그지, 두키야? 그래서 어저께 한인마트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가서 뭘 샀냐? 제가 좋아하는 퍼시몬 감입니다. 그래서 이 감을 샀는데 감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만, 한 가지는 맨 처음에 샀던 게 이런 감이에요. 이제 그런데 옆에 어떤 아줌마가 이런 감을 막 이렇게 무작위로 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맛이 없게 생겼는데 왜 사지? 그래서 제가 한 몇 개를 샀거든요. 샀는데 이 잘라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숟갈로 이렇게 안쪽을 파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뜹지도 않고. 근데 이거는 되게 뜰어요. 이거는 완전히 익어야 돼. 그래서 제가 어저께 한인마트 가서 두 박스를 샀어요. 이렇게 두 박스. 두고두고 먹으려고. 이거는 하루에 한 아침 두 개? 이거는 익었다. 말랑말랑하다. 아침 두 개, 저녁, 점심 두 개, <laughs> 저녁 두 개. 감 많이 먹으면 변비 생긴다는 말이 있었는데 몰라. 하여튼 잘 먹어줘야지. 예, 감은 제가 좋아하니까. 그리고 계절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는 그거예요. 피시 소스, 태국 그건데 우리가 말하는 그런 액젓 비슷한 건데요. 한국도 뭐 참치 액젓, 멸치 액젓, 저는 까나리 액젓 하나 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액젓을 많이 사요. 물론 베트남 그런 액젓도 많죠. 이게 바로 베트남 그 액젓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5개의 괴로 만든 그 액젓인데 이것을 여기를 주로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저는 홍콩 때부터 제 태국 친구가 그런 액젓보다 이 오징어 액젓이 훨씬 낫다 그러더라고요. 좀 담백하고 좀 이렇게 비린내가 많이 안 나고 그렇다고 이 액젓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액젓을 다 썼어요. 그러니까 이 액젓을 제가 많이 사는 편이고, 초고추장이 다 떨어져서 드디어 큰 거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와사비. 이거는 이제 제가 회를 많이 뜰 거예요. 제가 저번에 그 럽스터로 회를 떠봤는데 무지무지 맛있는 거예요. 저희들 여기 토산품이 럽스터잖아요. 그래서 럽스터 회 뜨는 법을 그걸 이제 배웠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고추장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이제 아침, 저녁, 점심으로 마시는 게 있는데 여러분 이거 한국에서는 팔지 모르지만 저는 여기에서 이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캄부차인데 맛이 다 틀려요. 그래서 여기 blood orange 하고 carrot하고 홍당무하고 그리고 진저, 생강. Blood orange는 그 오렌지 중에 한 family예요. 그리고 이거는 진저 그리고 레몬, 응? 생강하고 레몬. 이거는 Pink Lady apple인데 한번 마셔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passion fruit하고 tangerine 귤 비슷하게. 여기에서 종류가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제일 선호하는 게 일단은 이겁니다. Passion fruit. 그리고 진저 레몬도 되게 좋고 blood orange 좋은데 이거는 저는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거 다 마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사러 가야 되겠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컵에 얼음을 타서 이걸 딱 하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자, 오늘의 하루 일과입니다. 일요일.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바람은 조금 불지만 오늘 자전거 타고 왔어요. 저기 자전거 보이시나요? 바퀴? 자전거 타고 오니까 듀크가 계속 뛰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힘든가 봐. 평상시엔 제가 저희 둘 같이 걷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자전거를 타니까 자기도 좀 힘든가 봐요. 오늘은 사람이 좀 많네. 바깥쪽에. 사람 두세 명인데도 많은 거예요. 여기는 private beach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아주 평온하죠. 친구 만났네. 친구 만났어. 자, 오늘은 저기까지 걸어갈 수 있네요. 오늘은 저기 바닷물이 안 차서 참 좋네요. 너무 좋죠. 보통 바닷물이 여기 위에까지 차는데 오늘은 low tide라서 여기까지. 평상시에 물이 여기까지 오면 무릎까지 오거든요. 그럼 여기가 전부 다 모래잖아. 그러니까 수영하기가 딱 좋은데요, 여기가. 특히 친구 만났어요. 신났어, 신났어. 그만 뛰어. 또 이제 모래파티 시작. 모래파티 시작이야. 오, 저기는 되게 빠르다. 완전히 이렇게 뭐. Come on, let's go.
Alright. 좋아. 신났어. 파도 소리가, 바다 소리, 파도 소리가 아니라 바다 소리가 이렇게 들으면요. 가을, 겨울, 봄, 여름 그 소리가 다 틀려요. 조금씩. 뭔지 모르게. 참 고요하고 조용하고 뭐랄까 숨이 확 트이는. 듀키는 이제 또 오늘 또 목욕해야 되겠네. 어? 완전히 신났어. 얘가 더 신났어. 그래도 이렇게 주말에 데리고 나와야지 운동도 좀 하고. 집에서 제가 일하니까 갇혀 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주말에 일주일에 최소한 일주일에 두 번은 이렇게 데리고 나와야 돼. 그래도 듀크도 힐링하고 나도 힐링하고.
Yes, oh, come on, come on, shorty. Let's go. Girl, I see you over there in the corner of the dance floor, and I know you're acting shy, looking at the corner of your eye. So I pick my heart up off the floor, move my feet closer to yours, catch my breath and I say, I me amor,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horty.
보통 <clears throat> 산보를 하려면 이렇게 하이킹 이렇게 산으로 가는데 우리는 산이 없으니까 이렇게 매일 바다로 옵니다. 얘 웬일이니? 물 싫어하는 애가 이렇게 물 안에 들어가고 물이 되게 따뜻해요. 이 지금 물을 보시면 이게 원래 저기까지 꽉 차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물이 차면 전부 다 바다, 그러니까 모래사장이잖아요. 그래서 수영해도 긁히거나 갈키거나 그런 게 없어요. 되게 얕은 데거든. 그러니까 어린이 데리고 오기가 딱 좋은 데예요, 여름에는. 그러니까 생각해봐. 저 위에까지 이게 전부 다 물이 차면 한 무릎 정도 와요. 이제 놀기 딱 좋죠. 듀크도 원래 물 싫어하는 애가, 응? 이제 물도 따뜻하고 춥지 않으니까 이제 서서히 자기가 들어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또 영상을 이렇게 저도 <laughs> 얼굴도 좀 비치고 듀크가 저기 있네요. 이런 날씨가 참 좋고 가을 날씨가 특별한 게 가을 날씨일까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알맞는 온도에서 바람도 이렇게 쌩쌩 부르던 바람이 아니라 이렇게 좀 말할까 여유 있는 바람? <laughs> 사람도 여유 있게 릴렉스하게. 예, 좋죠.
수영복은 입고 왔는데 그냥 수영하기는 좀 그렇네요, 여러분. 머리가 바람결에 날리니까 지금 저는 생 얼굴입니다. 그래도 어저께 구독자님 중에서 선탠 어디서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이 많은데 저는 엄마 뱃속에서 원래 이렇게 까맣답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점도 많아요. 내 피부 관리에서도 일단은 선탠 안 해도 되지. 이렇게 피부가 검은 사람들은 좀 주로 이렇게 탈모가, 그러니까 뭐랄까, 없어요. 그래서 저는 몸에 왁싱을 하거나 그런 부분도 없답니다. <laughs> 그게 좋은 점. <laughs> 자, 여러분 너무 좋죠. 오늘 일요일 일상은 이렇죠. 산보하고 집 정리도 하고 세탁기도 돌려놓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집에 가면 주방 정리 좀 하고, 옷 정리도 좀 하고, 이렇게 기부할 거는 기부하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도 일요일에 자기만의 좋은 힐링이 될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도시에 있어도 아담한 커피숍을 찾아서 책을 읽든가 아니면 좋아하는, 저는 만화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 만화책을 많이 보고 그랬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 게임을 하게 됐네요. <laughs> 일단 그렇습니다. 참 좋죠, 여러분. 이거 봐요. 여기가 전부 다 이게 파도가 밀려서 이렇게 생기는, 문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저기에서 여기까지 찬다는 뜻이에요. 응? 근데 여기 찼을 때는 이제 제가 이제 수영하러 오고 거진 앉아 있어도 허리까지 안 와요. 그러니까 무릎까지 안 오기 때문에 안전하고 되게 좋죠. 그래서 어떻게 만사가 다 공평할 수가 있습니까? 바다가 있으면 바다 산보 가야지 뭐. 산이 없으니까. 산으로 꼭대기 가면 바다가 없고, 그 대신 산에 있으면 계곡이 있잖아요. 그런데 참 좋아요. 저는 원래 하이킹 산 그런 쪽을 더 선호를 해요. 왜냐하면 산에 등산을 갔다 계곡이 보이면 거기서 발을 담갔다 그러는데 바다도 나쁘진 않네요. 이게 우리의 특색입니다. 바다 쪽에 사니까 그래도 해산물은 우리가 토종 그런 해산물이 많죠. 랍스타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해외에서 들어오는 랍스타는 거진 다 보스턴에서 왔다 하지만 보스턴은 결국은 여기서 온 거예요. 산보 후에 집에 와서 지금 우리 징검다리 가족 소연님이 가르쳐 주신 장조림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 보이시죠? 장조림. 자, 성공하길 바랍니다.
Wonder.